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넉넉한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같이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절로부터 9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절에서 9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일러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짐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음이라.
다 같이 읽으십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아멘.
홍해 바닷가에 하나님의 명령대로 장막을 치고 머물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기가 닥쳐왔습니다. 바로 왕이 마음이 바뀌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군대를 거느리고 쫓아왔던 것이죠. 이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담대하게 나아갔다, 그렇게 성경이 표현하고 있을 정도로 여유 만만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급박한 위기가 닥쳤던 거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 왕의 마음이 변했다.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짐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들을 섬겼던 일을 그냥 놓아 보내는 것, 그걸 후회하고 속상해하는 그들의 마음이 지금껏까지 재앙은 생각하지 않고 당했던 고통은 생각하지 않고 자기들이 원인이었다고 하는 걸 생각하지 않고 그저 그들을 일을 노역을 시켜야 되는데 그냥 순순히 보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후회하고 마음이 변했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바로 왕과 그 신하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그렇게 모세는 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10가지 재앙을 다 당하고 그 고통을 당하고 장자가 죽는 아픔을 당하고서도 저렇게 마음이 변할 수가 없는 것이다. 모세의 말이죠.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래서 마음이 변한 바로 왕과 애굽 신하들은 선발된 병거 600대, 애굽의 모든 병거들을 다 동원하고 그 백성들 군사들을 거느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뒤를 쫓아왔습니다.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이렇게 바로 왕의 마음이 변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완악하게 하셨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다시 완악하게 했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였음즉, 그렇게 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바로와 그 군대로 인해서 내가 영광을 얻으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로와 그 군대가 이렇게 위협을 하고 쫓아오기는 했지만 그 군대를 앞으로 될 일입니다마는 그 군대가 아무런 영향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미치지 못하게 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고 또 애굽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다시 한번 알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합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바로 왕과 군사들이 마음이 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아 와서 위기가 되고 위험이 되기는 했습니다마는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위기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구원의 역사 그리고 놀라운 능력을 애굽 백성들과 바로 왕이 알게 하는 더 보여주시는 그런 계기가 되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까지 이렇게 올 동안은 편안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도착을 했지만 그들은 애굽 군사들이 쫓아오는 것을 알지도 못했고 바로 왕이 마음이 변해서 군사들을 거느리고 뒤쫓아왔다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것을 하나님이 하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셨다. 이렇게 애굽 군사들이 쫓아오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셨다 얘기를 하고, 그리고 그 이유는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무런 위해가 없게 하시기 위해서 그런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그 애굽 군대가 뒤쫓아왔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믿고 담대한 것이 아니라 걱정을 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일이 생기기는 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뒤를 쫓아왔던 애굽 군사들은 갈라진 홍해가 합쳐짐으로 인해서 수장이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능력을 그곳에서 나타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영광 받으시는 이야기가 뒤에 진행이 됩니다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실을 모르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만 알려주셨던 상황이 여기 오늘 본문까지입니다. 이 긴박한 상황 가운데서도 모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침착하게 대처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의 믿음을 가졌던 모세는 두려움을 가졌다기보다는 현명하게 이 일에 대처하기 위해서 애쓰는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셨고 하나님의 뜻을 모세가 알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과는 엄청난 차이가 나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알려주신 그 일을 가지고 침착하게 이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가르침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눈동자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끝까지 책임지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이런 위험한 상황이 된 것도 모세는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나님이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걸 모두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알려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임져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냥 두시는 것이 아니라 책임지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할 길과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시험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신약에서 사도 바울의 고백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당할 시험밖에는 허락지 않으시고 또한 피할 길을 주신다 하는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할 수 있는 길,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을 허락하셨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랬듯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아멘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 그런 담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우리에게 닥친다 할지라도 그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섭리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살펴주시고 하나님이 하셔서 도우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이 말씀 가운데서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순서대로 그리고 계획하신 대로 이루어져가는 이 이야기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 출애굽의 역사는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 세상의 모든 섭리는 하나님께서 이끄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미리 우리가 알게 되면 그 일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한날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아멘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한량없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홍해 바닷가에 이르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커다란 위기가 다가왔지만 그것이 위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일이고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의 역사를 다시 한번 체험하는 놀라운 사건의 현장이라는 사실을 모세에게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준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저희가 봅니다. 이제 알지 못하는 입장에서는 두렵고 걱정되고 마음의 공포심이 찾아오지만 미리 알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는 현명하게 슬기롭게 대처하고 준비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이 세상의 모든 섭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진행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믿고 순종하는 삶 가운데 하나님의 깊으신 섭리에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한날의 삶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앞서가 주시고 아멘하고 따라가며 하나님의 능력 속에 은혜 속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허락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함께 갑시다 프로젝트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3일 밤 내일 있을 우리 하룻밤 집회를 위해서 전국 부흥단 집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공통기도 제목도 중보기도할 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코로나 종식을 위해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